일단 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법무법인 유글원에서 구성원 변호사로 일하고 있고요. 그 한국연예매니지먼트 협회 고문 변호사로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로 등록을 하고, 어, 엔터테인먼트 사건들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엔터테인먼트 회사, 다양한 회사들을 지금 고문 변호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강의를 하는 거는 실용적인 취지로 말하자면 뭐 법률적으로 어려운 얘기를 한다거나 그런, 어, 강의가 아니고 실제로 매니저나 엔터 대표님들이 겪으시는 사건들, 그러니까 뭐 저한테 상담 오시거나 뭐 아니면 사건이 돼서 제가 소송을 맡았을 때 저한테 토로하시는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듣고, 어, 엔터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해드려야 될지 그런 내용들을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어, 강의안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럼 지금 그래서 지금 첫 번째로는 어쨌든 회사를 먼저 설립을 하고 설립한 다음에 운영하는 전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희가, 어, 엔터 회사를 운영하기로 마음을 먹고 회사를 설립을 해야 되는데, 그 엔터 회사를 설립을 할 때 그 개인 사업자로 하는 경우와 법인 사업자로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 법인 사업자라고 하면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무슨 주식회사 뭐 그런 형태로 이제 법인을 설립을 해서 그 엔터를 운영하시는 걸 법인 사업자라고 하고요. 개인 사업자라고 하면은 법인을 설립하지 않고 뭐 본인이 개인으로 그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를 개인 사업자라고 하는데요. 양쪽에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회사를 설립할 때 그 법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그 참고 자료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어, 내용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한번 들으시고 나중에 실제로 회사를 설립하실 때 참고를 하셨으면 합니다. 일단 법인을 설립을 하면 그 법인의 채무에 대해서 그 대표이사나 이사, 그 설립자 개인은 법인의 채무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법인에서 어떤 그 뭐 빚을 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투자금을 받는 경우도 있고 그런 돈 관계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런 돈 관계가 생겼을 때 나중에 이제 회사가 잘 되지 않아서 그 돈을 갚을 수 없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경우에, 어, 대표이사, 이사가 기본적으로는 개인 책, 개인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그런 채무의 부담이 없는 게 이제 법인을 설립했을 때의 장점인데, 예외적으로 법인의 채무에 대해서 대표이사, 이사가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런 예를 들면 이제 가끔 대표이사, 이사 등이 그 법인의 채무에 대해서 보증을 하는 경우에는 보증 책임을 부담을 합니다. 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니까 뭐 보증 책임을 부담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개인도 보증 책임을 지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책임을 지는 거고, 또 다른 경우가 또 대표이사, 이사가 고의 또는 중과실로 제삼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법인과 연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는데, 그 근거 규정이 상법 사백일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읽어보면, 이사가 고의 또는 중과실로, 중대한 과실로 그 임무를 게을리한 때에는 그 이사는 제삼자에 대하여 연대하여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라는 그 내용 때문에 책임을 질 수 있는데, 사실 이사가 고의 중, 중대한 과실로, 어, 제삼자에게 손해를 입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가끔 이제 이사, 대표이사들이 뭐 회사 돈을 횡령한다든지 뭐 그런 그 형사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책임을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어, 이런 이, 그 이사가 고의 중과실로, 어, 제삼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법인이, 어, 일단 일반 채무에 있어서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경우에 책임을 지는 거고요. 사업을 하다 보면 사실 세금 문제가 상당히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저희 그 대중문화예술기획업 연간 그 교육을 할 때는 변호사뿐이 아니라 이제 세무사님도 강의를 하시는데, 나중에 사업을 하실 때 그 세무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어, 검토를 잘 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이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적으로는 대표이사가 그 법인 채무를 책임을 지는 경우가 없는데, 법인의 과점주주에 해당될 경우에 세금을 부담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과점주주라는 거는 뭐냐면, 그 법인을 설립을 하면 만약에 예를 들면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주식회사 같은 그런 법인을 말하는 건데, 그 법인에서 지분을 일정 부분 이상을 가진 경우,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 국세기본법에 규정되어 있는 대로 뭐 발행 주식 총수 또는 출자 총액의 백분의 오십을 초과하면서 그에 관한 권리를 실질적으로 행사하는 자들을 과점주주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 회사가 잘못돼서 뭐 이렇게 그 세금을 내지 못하고 회사가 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대표이사나 이사가 뭐 아니면 혹은 이 과점주주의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세금을 책임져야 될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경우도, 어, 나중에 실제로 사업을 할 때는 상당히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기본 지식도 가지고 계시고, 어, 나중에 어, 이런 거 고려하셔서 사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일단 개인 사업자로 사업을 하는 뭐 경우도 있는데 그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법인 사업자로 변경을 하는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법인세율이랑 소득, 법인세율이랑 소득세율의 차이 때문에 금액 이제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수익이 많이 올라가면 어 개인 사업자로 사업 수익, 그 수익이 많이 났을 때 세금을 많이 내는 경우가 생겨서 법인 사업자로 전환을 하는 게 좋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억을 하셨다가 나중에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하신 이후에 수익이 많이 올라가고 할 때는 그 세무사분들이나 그런 분들하고 상의를 하셔서 그 법인 사업자, 법인을 설립하고 법인 사업자로 사업을 전환하시는 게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사업자보다는 어, 저희가 이제 법인이라는 어떤 주식회사 그런 명의로 사업을 하면 대외적으로 볼 때는 회사가 탄탄해 보이기도 하고 어, 뭔가 회사가 좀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대외적으로 신용도가 높아지고 그리고 투자 유치하는 데 있어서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법인 사업, 만약에 법인 사업자를 만들고 어, 사업을 잘 하셔갖고 일정 기간 경영도 투명하게 잘하고 그리고 그 배우들이라든지 가수들을 잘 키우셔가지고 매출을 많이 상승시키면 어, 회사의 신용도도 상승이 되고 투자 유치, 말하자면 저희가 그 엔터 사업을 하면서 사실 저희가 개인 돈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투자를 많이 받습니다. 그런 경우에 투자 유치를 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또 법인 사업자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법인을 설립해서 그 사업을 운영을 하면 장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이런 장점들이 있기는 한데 법인 사업자로 할 때는 좀, 좀 주의를 해야 될 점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실 돈을 마음대로 뺏어 쓰고 개인 용도로 사용을 해도 뭐 횡령죄가 된다거나 배임죄가 된다거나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 법인 사업자로 사업을 하면 법인의 돈은 저희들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 사업자로 만약에 사업을 하실 때는 어, 개인 자금이나 그런 개인 자금이나 법인 자금을 엄격하게 분리해서 사용하시고 회계 관리도 철저하게 해야 나중에 이제 법적으로 횡령죄가 된다든지 뭐 배임죄가 된다든지 아니면 나중에 누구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당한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게 뭐 법인 사업자를 할 때는 조심해서 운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들을 어, 잘 유의를 하셔가지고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구별을 하셔서 장단점을 고려하셔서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제 가볍게 시작을 하는 데는 사실은 개인 사업자가 좋기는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법인 사업자는 사실 법인 설립이라는 절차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학생들이다 보니까 법인 설립한다든지 그런 거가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좀 어려움이 있, 있어서 어, 개인 사업자로 운영을 하시면 만약에 어떤 연예인을 한 명을 데리고 시작을 하고 자기가 개인 사업을 해도 그렇게 어려운 점이 없어요, 초반에는. 그래서 초반에는 개인 사업자로 시작을 하시되 어, 나중에 이제 이런 장단점 고려해서 일정 수준으로 회사 사업이 잘 되시면 잘 알아보시고 법인 사업자로 전환하시면 그런 뭐 좋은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좀 어려우시, 법인에 대해서 잘 아세요? <laughs> 예, 학생들이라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개인은 제가 뭐 예를 들면 어떤 강진, 제가 이름이 강진석 변호사면 뭐 강 엔터테인먼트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그냥 개인이 운영을 하는 형태인 거고, 주식회사는 법인, 아니 그러니까 주식회사를 설립을 하는 거예요. 어떤 그 주식도 있고 뭐 지분도, 아니 그러니까 지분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도 있고 뭐 이사회라는 이사회도 만들어야 하고 뭐 그런 절차들이 만들어져서 개인과는 다른 어떤 별도의 하나의 주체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법인을 설립을 하면 개인하고 구별해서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신 말씀 지금은 못 알아들으셔도 나중에 이제 사업하시고 나중에 사회활동 하시면 무슨 말씀인지 이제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참고로 잘 알고 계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요즘에 또 중요한 게 지금 저희가 원래는 엔터 사업을 할 때는 이런 어떤 특별한 등록 절차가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등록 절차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회사 설립하고 그냥 사업자 등록하고 사업만 하면 됐었는데, 지금 한참 뭐 이슈가 되고 있는 뭐 장자연 사건이라든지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서 어 뭐 이런 법이 생겼거든요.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이라는 법이 생기고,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누구나 쉽게 뭐 오픈해서 운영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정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 운영을 할 수 있게끔 법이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바로 나가셔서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지금 물론 이제 법이 좀 바뀌어서 약간 더 완화되긴 했는데, 일반적으로는 밖에 나가셔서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하는 회사에서 경력을 쌓으신 다음에 자기 사업을 하실 수 있는 게 기본이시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뭐 사 년 이상, 이, 그 이상의 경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 거였었는데, 지금은 어, 이 년 이상의 경력을 갖추거나 아니면 그 일정 교육을 받으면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는 그런 걸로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제도를 잘 알아서 어, 그걸 법에 위반되지 않게 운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법에 그, 그런 거 잘 모르시고 운영을 하다가 나중에 이게 신고를 당하고 하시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도 받으실 수 있고, 나중에 과태료 처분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어, 뭐 저희가 사업을 잘 시작을 했다가 곤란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런 등록 절차를 잘 알아보시고, 어, 이런 요건을 잘 갖추셔서, 어, 등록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구체적인 요건을 말씀드리면, 예, 지금 최근에 개정이 됐어요. 작년 삼월 십삼일 날 개정이 됐고, 오, 올해, 아, 작년 구월 달부터 그 지금 시행이 된 법률에 의하면, 어, 이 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거나 문체부령으로 저, 정하는 시설에서 실시하는 대중문화예술 기획업 관련 교육과정의 이수. 그러니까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가능하긴 하니까 이 교육과정에 대해서도 잘 알아보시고, 이런 두 가지 요건 중에 하나를 갖추시면, 어, 엔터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 개인 사업자로 운영하는 거 말고 만약에 법인으로 운영을 하시는 경우에는 그 법인의, 어, 법인이라는 거는 어쨌든 사람이 아니고 어떤 새로운 주체인데, 법인의 뭐 임원 한 명 이상이 이 지금 말한 대로 경력을 갖추, 갖추고 있으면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으니까 나중에 법인 설립하실 때, 어, 이런 경력을 갖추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런 경력을 갖추, 갖추고 있는 분을 이사로 영입을 해서 법인을 세워서 운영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렇게 간략하게 다 설명을 하긴 하지만 이제 뭐 나중에 실제로 사업을 운영하실 때는 또 법이 어떻게 바뀔지 잘 몰라요. 이게 법이 개정이 자주 되고 하니까 그때 또 이 법령, 이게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이라는 법인데 저희 엔터 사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기본이 되는 법이니까 그 법 조항들을 체크를 잘 하셔가지고 법에 위반되지 않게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일단 등록을 잘 하고 운영을 하더라도 중간에 뭐 영업정지 명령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문제가 생길, 뭐 나중에 이제 법인을 설립해서 운영하다가 대표이사가, 아니, 대표이사나 그 경력을 갖춘 이사가 가끔 퇴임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요건의 결격이 생기기 때문에 그 임원들을 다시 뽑는다던가 뭐 그런 요건을 다시 갖추셔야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뭐 다시 이제 뭐 예, 법에 위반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고, 지금 이제 사실 법이 시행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어, 큰 회사들도 이런 쟁점이 돼서 문제가 생긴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런 뭐 그 대중문화예술 기획업 등록 뭐 그런 걸로 해서 기사를 찾아보면 아마 아실 건데, 대형 기획사도 어떤 회사 대표, 그, 이, 그, 이런 경력을 갖춘 이사분이 갑자기 퇴사를 해가지고 그 경력, 그 요건을 갖추지 못해서 어, 크게 이슈가 된 경우도 있어요. 그래갖고 그런 부분까지 참고를 하셔가지고 항상 이런 법을 계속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도 또 아셔야 되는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요. 그 양벌 규정이라고 그래서 양벌 규정은 뭐냐면 나중에 이제 직원들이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직원들이 잘못, 그러니까 저희가 회사, 어떤 회사의 직원들을 고용할 수밖에 없는데 매니저를 고용한다든지 뭐 아니면 다른 직원들을 고용을 해서 일을 하는데 어, 이런 대중문화예술 기획업 관련해서 직원, 회사 대표는 잘못을 하진 않는데 직원들이 잘못을 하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어, 이런 과태료 처분이나 벌금 처분에 대해서 회사도 처-, 같이 처벌을 받기 때문에 이런 좀 더 유의를 하셔서 직원 관리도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예, 이 대중문화예술 기획업 등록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음, 등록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영업을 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미성년자 그리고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그리고 파산 선고를 받은 자로서 복권되지 아니한 자, 그리고 어, 지금 사망에 적혀 있는 대로 성범죄 관련된 부분, 그 성범죄 전과가 있, 있으신 분들은 일정 기간 동안 이 사업을 운영할 수 없는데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이 제정된 취지가 뭐 장자연 사건이라든지 그런 게 문제가 돼서 사실 법이 생긴 거기 때문에 성범죄 전과가 있으신 분들은 사업을 운영할 수 없게끔 이런 조항이 규정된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직원이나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직원이나 이사를 고용을 했을 때 그때 이제 성범죄 전과가 없으신 분들을 고용을 하셔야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주의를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건 그 기본적으로 명의대여도 뭐 이 부분만 관련된 게 아니라 어떤 자격이나 등록과 관련된 부분들은 다 명의대여가 금지되어 있는데, 어, 이 부분도 저희가 명의를 대여를 해서 사업을 운영을 해도 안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어떤 이런 자격이 되더라도 저희들 명의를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줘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실적으로 이제 그 이걸 등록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인데, 어, 엔터 사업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골치 아프고 분쟁이 많이 생기는 게 연예인들하고 전속계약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 지금 이제 물론 이제 연예인 지금 수강하시는 분들이 뭐 대체로 이쪽 운영을 하시는 쪽인 것 같아서 어, 어쨌든 연예인들한테 공격을 당하는 정우, 경우가 많을 건데요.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전속계약 분쟁이 생겼을 때 이런 대중문화예술 기획업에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 이걸 공격 대상으로 삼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가지고 고발을 하기도 하고 전속계약 해지 사유로 주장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도 생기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도 이 등록 절차를 꼭 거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엔터 사업을 운영을 할 때 자기 돈으로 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긴 한데 대부분은 투자를 많이 받아요. 그 투자를 많이 받는 이유는 사실 엔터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돈이 적지 않게 들고, 그리고 위험이, 위험 부담이 큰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그 아티스트라든지 그 아니면 경험적으로 자기 능력을 가지고 그걸 이제 투자자들한테 어, 어필을 해서 투자자들한테 이제 투자를 받아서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이제 투자자들과의 계약을 체결할 때 주의할 점, 주의를 좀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계약서 작성을 좀 잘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 왜 그러냐면 저희가 투자금을 사실 받기, 받는 게 저희는 말하자면 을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쪽에서 투자금을 빨리 저희는 받아서 사업을 운영하고 싶으니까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도 많고, 계약서를 작성하더라도 저쪽에서 제안하는 계약서 내용을 제대로 보지 않고 아니면 별로 따지지 않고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는 사실 저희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수익도 얻지 못하고 진짜 연예인이 잘 됐는데 투자자만 어, 득이 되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좀 억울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투자계약서를 명확하게 작성하는 게 좋아요. 물론 저희가 의뢰 입장이기 때문에 계약서를 저쪽에서 작성하지 않는다거나 뭐 그럴 때 곤란한 경우가 있어서 실제로 작성을 안, 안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만약에 작성을 하기 힘들다 그런 상황이 된다면 요즘에는 사실 매체가 워낙 많이 발달을 해서 저희가 소통을 할 때 거의 이메일로 소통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뭐 문자를 통해서 어, 소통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전화 녹취나 그런 거를 확보해 두시면 그런 이메일이나 녹취나 문자 등 같은 내용 등으로 해가지고 계약 내용을 나름대로 상세하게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면 그것도 계약을 입증할 수, 어떻게 계약을 했는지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되기 때문에 어, 계약서를 작성하든 안 하든 어쨌든 저런 객관적인 자료들을 항상 확보를 잘 해두시고, 그리고 이메일 같은 걸로 소통하실 때 계약 내용들을 명확하게 적시를 해서 서로 소통을 하시면 나중에 계약 관계 관련해서 분쟁이 생겼을 때 어, 유리한, 그 적어도 부당한 상황에 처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투자금을, 거액을 투자를 하니까 그 투자금을 확 다시 이제 어, 확보를 잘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나름대로 머리를 쓰는데 투자 계약을 할 때 투자 계약서도 하나 써달라고 하고, 그리고 뭐 대여 계약서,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 게 대여 계약서를 써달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그, 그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면 투자 계약서만 작성을 하면 투자를 한 사람은 그 위험 부담을 갖는 거기 때문에 투-, 그냥 투자 계약서를 쓰면 사실은 그 투자가 잘 안 돼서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그 투자금을 달라고 하기가 힘드니까 대여금 계약서를 따로 받아서 그 대약, 대여 계약서로 다시 대여금 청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대, 대여금 계약서를 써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떤 경우는 원래는 투자라는 게 사실 원금을 꼭 보장해 주는 건 아닌데 그 계약서 조항에다가 투자 원금을 꼭 보장을 해달라. 내가 뭐 일억을, 어, 투자를 할 테니까 사업이 잘 되든 안 되든 어, 어느 시점에 나는 무조건 투자 원금 일억 원을 보장, 다시 반환을 해달라. 그런 약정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사실 투자를 받으려면 그걸 아주 거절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일단은 사실 뭐 거절 의사를 표명하거나 아니면 적어도 그, 어, 투자 대여금 계약 기간이나 그런 거를 조금 유리하게 조정을 한다든지, 우리도 위험을 부담, 우리도 어쨌든 위험한 사업을 하는 거니까 대여금의 전부를 반환하는 게 아니라, 투자금의 전부를 반환하는 게 아니라 일부 반환하는 걸로 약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투자금 반환 기간을 최대한 뒤로 늦춘다든지, 그런 식으로라도 계약을 잘 하셔야 나중에 부당한 상황이 안 생기고요. 나중에 사업은 안 되고 뭐 이 계약서는 잘못 써서, 어, 수익도 얻지 못하고 투자금도 전부 반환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어, 사실 상당히 어려운 상황, 상황에 처하기 때문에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뭐 대여금 약정을 하더라도 반환 시기, 투자 원금이라도 반환 시기, 뭐 조건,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최대한 유리하게 조건을 이끌어내서 명확하게 계약을 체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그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물론 그냥 좋아서도 하는 거긴 한데 투자 수-, 투자로 해서 이제, 어, 투자를 해서 저희가 매출이 많이 발생하면 저희도 수익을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돈, 그 일을 하는 게 원칙인데, 이제 수익 배분 약정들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투자자들하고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왜냐하면 이제 그 저희가 만약에 돈을 벌면 연예인들한테도 돈을 줘야 될 것이고, 저희 비용, 어떤 비용을 공제해야 될 것이고, 그런 내용들을 명확하게 규정을 해야 되는데, 어, 저희 들어가는 비용들을 제대로 공제하지도 못하고, 뭐 매, 어, 어떤 경우는 진짜, 어, 매출액에 뭐 얼마 뭐 그런 식으로만 하면은 저희가 회사도 운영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운영하는 돈도, 어, 유지를 해, 이렇게 남겨두지 못하고, 그러니까 경상비 같은 것들을 나름대로 회사에다 어느 정도 유지를 계속 시켜놓는 방향으로 계약서를 작성해 두시면 회사에 어느 일정 금액을 어, 유보를 해두시는 식으로 해야만 사실은 회사 운영에 문제가 없고, 뭐 매출이 발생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걸 다 수익을 배분해서 투자자한테 줘버리면 어, 저희한테 곤란한 점이 생기기 때문에 수익 배분 비율이나 수익 배분할 때 비용 공제하는 부분, 그리고 경상비를 남겨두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명확하게 규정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투자 계약을 할 때 신중하게 계약하시, 하시되 지금 제가 말씀하신 부분들 참고하셔서 나중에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